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의 제목은 보수우파 그리고 자유민주주의가 한동훈을 부른다를 주제로 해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제 이 한동훈 전 대표의 토크 콘서트에서 있었던 그 지지자들의 열성과 열정과 그 함성, 그것이 아마 자유민주주의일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동훈의 지지자들이 부르는 것이 곧 자유민주주의가 부르는 것이고 또 보수우파가 부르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가세연의 김세의 대표가 박근혜 전 대통령의 대구 사저를 가압류했죠. 야, 내가 25억 원을 빌려줬는데 거기에서 돌려받은 것이 15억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10억에 대한 것을 돌려받아야 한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어쩔 수 없이 부득이하게 박근혜 전 대통령을 존경하나 그 돈은 또 별개의 문제이기 때문에 사저를 가압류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 이제 김세의 대표의 주장이고, 그것에 대하여 강용석 변호사나 또 박근혜 전 대통령의 변호인들은 박근혜 대통령의 저서를 발간 당시 책인세로 10억을 김세의가 지급하겠다라는 그러한 구두 합의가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김세의와의 채권 채무 관계는 이미 종료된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는 법적으로는 명시적으로 돈이 25억 원이 박근혜 전 대통령에게 갔고 김세의한테 돌아온 것은 15억이라는 명시적인 어떠한 거래적 정황은 25억, 15억이겠으나 우리 모두는 알고 있습니다. 김세의 전 대표가 박근혜 전 대통령과 구두 합의를 했는지 안 했는지, 그리고 박근혜 전 대통령의 책을 출간함으로써 자신이 진정으로 박근혜 전 대통령을 위함이었는지, 아니면 김세의 전 대표가 박근혜 전 대통령을 어찌되었든지 간에 이용해서 자신의 유튜브나 수익에 이용하려 했던 것인지에 대하여 법적으로는 모르겠으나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누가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는지. 또 이재명 대통령의 대장동, 또 이재명 대통령의 대장동 항소 포기, 검찰에 이재명 대통령은 야, 대장동 사건은 나와 관련된 것이 아니야. 야, 항소 포기는 나와 관련된 것이 아니야.
라고 주장하고 말하고 있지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대장동 사건이 무엇이며 대장동 항소 포기가 누구를 위함인지에 대하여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또 윤석열 전 대통령이 지금 내란 재판을 받고 있죠. 그것에 대하여 우리는 재판에 대한, 물론 강력하게 윤석열 대통령을 믿고 싶은 많은 분들은 내란이 아니다 라고 주장하고 믿고 싶겠으나, 그것이 윤석열 전 대통령이 12월 3일 날 했었던 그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법이 나오기 전에, 법이 심판하기 전에 이미 알고 있습니다. 또 우리는 국민의힘에서 한동훈 전 대표를 그 단계 사건으로서, 조작된 단계 사건으로서 국민의힘으로부터 제명을 했는데, 그것이 진짜 한동훈이라는 정치인이 국민의힘으로부터 제명될 사유이기 때문에 제명이 된 것인지, 아니면 한동훈을 제명하기 위한 하나의 구실로서, 도구로서 단계를 이용하는 것인지에 대하여 우리 모두는 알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이 보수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모든 것을 법적이고 절차적으로 따지기보다는, 법이라는 게 이런 말이 있거든요. 법은 거미줄과 같다. 다시 말해서 힘이 센 참새와 같은 것은 거미줄을 그냥 뚫고 나아가죠. 근데 뭐 잠자리가 됐건 파리가 됐건 그러한 힘이 없는 존재들은 그 거미줄에 탁탁탁 걸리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법이라는 것은 최소한이 되어야만 하는 것이고 가장 정밀하게 사용되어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보수 우파는 무엇이냐면 좀 부족하고 그게 정형화되고 형식화되고 정식화되어지진 않았지만 우리 사회에 관례가 있고 관습이 있고 전통이 있고 문화가 있고 윤리가 있고 도덕이 있고 또 인간에게는 직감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또 이념적으로 볼 때, 공리주의적 관점에서 볼 때는 우리에게는 경험적 지식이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말은 하지 못하지만 서로가 알고 있는 인지상정도 있는 것이고 기타 등등 이러한 것들이 바로 보수 우파의 가장 근본이 되는 정신입니다. 그러한 가운데에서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물론 장동혁 대표가 내가 한동훈을 제명한 것은 그것은 절차적으로 아무런 문제가 없다. 윤리위를 거쳤고 또 최고의원들의 심의를 거쳤고 또 소명의 기회를 주고 난 절차적으로 하자가 있는 것이 아니다 라고 말을 하고 있지만, 그 절차가 누군가를 배제하고 제외하기 위한 그 절차, 그 절차를 이용하는 그것이 과연 보수 우파의 정신 그리고 자유민주주의의 정신에 부합된 것인지, 아니면은 어제 한동훈 콘서트에서 보여주었듯이 그러한 말도 안 되는 절차와 형식을 빌려서 보수 우파의 그러한 앞에서 열거한 그러한 모든 것들을 무시해버리고 형식과 절차만을 내세우면서 잘못된 한동훈을 제명하겠다라는 그러한 잘못된 전제에서 그러한 형식과 절차를 이용하는 것이 과연 보수 우파 그리고 자유민주주의 정신에 부합되는 건지 위배되는 건지는 여러분들이 조금만 생각해 보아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유민주주의와 그리고 지금 한동훈을 지지하고 있는 그러한 지지자들, 그러한 단순한 지지자가 아니라 그러한 분들이야말로 직감적으로 윤리적이고 도덕적이고 자유민주주의적 정신, 보수우파의 정신으로 보았을 때 누가 더 보수우파의 정신, 정의에 부합된 그러한 정치적 행위를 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